뭐 하는 거야?
이리 오시오 이제. 쟤 뭐 밖에 구경해. 아침에.
아, 그래?
아침에 창밖 구경하고 있어.
음,
응, 그치? 응. 응. 밖에 구경하고 안녕해.
조금씩 움직인다.
어, 한 발짝씩 움직여 옆으로. 잘 움직여.
음, 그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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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사람.
어, 움직이네. 잘 움직이는데?
귀여워. 엄청 잘 가.
아니, 이거 치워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이제 이쪽으로 간다.
어, 왔다 갔다 하면서 밖에 구경하고.
음,
귀여워.
12시가 다 돼가는데. 희웅아, 밤 12시야.
자야 돼. 아가 자는 거야.
이쪽으로 와. 아빠한테. 예, 아빠한테 와. 예. 아이, 기침.
밖에 아무도 없어, 이제. 조용히 안녕. 살살 앉아, 앉을 때. 어, 근데.
옳지. 잘하네.
나중에 여기까지 기어 올라갈 것 같은데, 이제.
응, 저기까지 올라가고 좀 많지, 쟤는. <laughs> 자자, 이제.
안 자고 뭐 하는데? 좀 크면 저기까지 다 올라갈 것 같아. 기어가지고. 저 위에서 놀다가 이제 넘어지고 그러겠지. 안 빠져?
안 돼, 안 돼.
안 돼. 코자, 코자.
자자.
그럼 가봐, 엄마. 집에.
엄마 간다, 자라.
엄마 간다.
안녕.
엄마 가네?
일로 와, 안녕.
이거 찌찌. 엄마 찌찌 안 먹을 거야?
엄마 쭈쭈 어디 있어?
엄마 찌찌. 아빠도 간.
어, 쭈쭈, 쭈쭈.
찌찌.
어, 쭈쭈. 쭈쭈 먹자.
엄마 찌찌. 어휴, 찌찌 가야지. 어, 일로 와. 아빠한테 가. 아빠한테 와.
어.
네, 가자. 아빠 간다. 용이 아빠 간다. 용아, 엄마 아빠 간다. 그 뭐 있는데? 가자.
응,
나, 내 엄마 간다. 일로 와. 이제 가야지. 코자, 코자. 어, 코자, 코자. 옳지. 어디? 일로 와. 와.
응.
이제 와. 가자, 이제. 어.
어, 쭈쭈 얘기하면 이래. 쭈쭈 달라고.
어이. 가자. 코자, 코자. 코자, 코자. 자, 잘 자, 이제. 용이 잘 자.
응, 빠빠.
바이바이.
빠이빠이. 이제 안녕.
잘 자요.
안녕. 아빠 안녕. 가자.